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의 영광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서 체험할수 있는 천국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고 외쳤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고 묻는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시므로 이미 천국이 현실의 역사 안에 임하였음을 선언하였습니다. 그런데 천국은 두 가지 형태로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 첫째 형태는 성령을 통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천국입니다. 이 천국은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천국이요 오직 믿음으로만 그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천국입니다. 둘째 형태는 눈에 보이는 천국으로 예수님의 재림 후 이 세상에 나타나게 되는 완성된 천국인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믿음으로 체험할 천국의 능력에 관하여 성경에 입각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천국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저주를 속량하시기 위해 직접 육신을 입고 이 저주받은 인간 세계 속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이 세상의 다른 종교들은 윤리나 도덕이나 철학이나 종교적인 해탈을 통해 인간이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인간의 죄를 대속하신 그리스도의 구속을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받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단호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나니라고 말씀하시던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천국의 어떤 모습들을 미리 맛볼 수 있도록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거니시는 곳마다 죄인의 죄를 용서해 주심으로 죄가 없는 천국을 미리 맛보게 해주셨고, 거니시는 곳마다 병을 고쳐주심으로 장차 병이 없는 부활의 천국이 다가올 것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귀신을 내어 쫓아주심으로 귀신의 압박이 없는 천국을 보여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심으로 나중에 우리의 몸이 부활하여 약한 몸이 강한 몸으로, 추한 몸이 영화로운 몸으로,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것을 미리 보여주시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 역사 속에서 천국이 어떠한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 미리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니시는 곳마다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것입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죄와 질병과 저주를 대속하시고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내면적인 세계 속에 천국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죄를 용서받고 영생 얻는 천국을 선포하셨고 병을 고치시는 신유의 천국을 선포하셨으며 귀신을 내어 쫓으심으로 귀신 없는 축복의 천국을 선포하셨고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된 부활의 천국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천국을 체험하는 길에 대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천국은 성령을 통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교회가 사람들에게 이 천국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고통과 육체의 괴로움과 생활의 염려에 짓눌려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진실로 영적인 무죄의 잠에서 깨어나 눈에 안 보이는 천국을 사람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힘쓴다면 교회는 인산인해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형식적이요 이식적인 곳이 아닙니다. 윤리와 도덕의 수양관도 아닙니다. 교회는 천국의 영인 성령께서 임재한 생명력이 넘치는 곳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눈에 안 보이는 천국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먼저 천국을 체험하려면 회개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천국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임재할 수 있도록 회개하고 마음을 청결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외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눈에 안 보이는 천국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성령님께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천국의 영이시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려고 우리 곁에 와 계신 분이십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늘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할 때 천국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 눈에 안 보이는 천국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나갈 때 천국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아가 천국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천국적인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부정적이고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언어를 사용하면 천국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천국적인 언어는 긍정적이요 창조적이요 소망찬 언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언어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통한 천국적인 언어인 긍정적이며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언어를 사용할 때 우리는 천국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천국의 모습과 그 종류에 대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는 이미 이 땅 위에서 천국 생활을 맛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맛보고 체험할 수 있는 내적인 천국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영적인 면에 있어서 중생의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입고 구원을 얻는 중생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성령 충만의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타는 소원을 가지고 끊임없는 기도를 통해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으며 또한 성령의 은사, 즉 지식의 말씀의 은사, 지혜의 말씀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예언의 은사, 믿음의 은사, 기적의 은사, 신유의 은사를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천국의 처음 익은 열매로 우리가 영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축복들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체적인 면에 있어서 우리는 건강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장차 완전한 천국이 임할 때 우리의 육의 몸은 신령한 몸으로, 약한 몸은 강한 몸으로, 추한 몸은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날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십자가 대속을 통해 성령 안에서 건강을 주장함으로 눈에는 안 보이는 내적인 천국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우리는 환경적인 면에서 화해의 천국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들의 기도를 통해 가정의 화해, 교회의 화해, 사회적인 화해를 이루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적인 천국이 임하면 저주와 가난은 사라지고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현재 천국은 영적으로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내적인 천국의 열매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현재 이 땅에서 천국의 축복들을 누리면서 요동치 않는 신앙을 갖고 주의 강림을 기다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영화로우신 아버지, 성령 안에서 모두 다 천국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